안녕하세요. 유근홍입니다. 예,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오신 여러, 오늘 오신 그 여러 선생님들 뭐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마이크 조금 떼고 하시면 돼요.
제 그림은 예, 지금 여기 이제 주로 이제 산수화로 제가 이제 표현을 다 했습니다. 제가 이제 그 가고자 하는 길은 이제 원래는 이제 그 지나간 그 흔적, 어떤 그 시절의 그 세월의 흐름 같은 거, 그런 거를 이제 표현하려고 제가 이제 많이 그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여기 지금 현재 있는 그림들은 이제 거의 다 이제 뭐 실경 위주가 많이 돼 있는데요. 주로 제가 이제 그 시골 태생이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늘 이제 흙을 밟고 자라고 그런 이제 추억 속에 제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그 표현을 하려고 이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 설경 또 이렇게 그 사계절을 제가 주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하고 그러는데, 주로 이제 그 저는 이제 그 전원 풍경을 주로 이제 많이 이제 그리고 있고요. 이제 여러분 제가 그림을 이제 일일이 설명을 뭐 안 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보시는 대로 그러니까 뭐 이게 편안한 그 저는 이제 그 수묵을 기본으로 그 바탕으로 해서 그 이제 요게 이제 그 수묵담채라고 합니다. 이제 이런 그 기본으로 이제 보시는 게, 예, 그래서 이제 그 수묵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그 색을 10개 하는 게 이제 그 담채화라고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제가 이제 주로 이제 표현을 하고, 강한 색채도 이제 뭐 가끔 이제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여기는 이제 수묵 담채 그림이 주로 이제 다 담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분이 이제 보실 때 그러니까 뭐 편안하게 뭐 느껴지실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뭐 또 뭐 어릴 적 추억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뭐 연상하기도 하고, 이제 그런 걸 제가 주로 이제 많이 담았습니다. 네, 이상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